네, 안녕하세요. 꿀원장 강현수입니다. 병원을 오시는 분들 중에 진짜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여드름 환자들이죠. 근데 그런 여드름 환자들이 여드름 치료를 하면서 항상 고민을 하시는 게 여드름 흉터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은데, 여드름이 나니까 여드름 치료를 하잖아요. 치료를 하는 중에 뭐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이건, 아, 이런 흉터가 고민인데 이건 어떻게 없어질까요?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죠. 이거 지금 막 화농성으로 나오고 있는데 <laughs> 그 와중에도 그 그 고민뿐만이 아니라 이거는 계속 신경이 쓰인다는 얘기예요. 이걸 치료하고 싶은 거죠. 이거를 하면서 좀 같이 좀 좋아질 수 있도록 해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참 많은 분들의 고민이 되기도 하는 여드름 흉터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십 대 때부터 여드름이 나셨던 분들이 많죠. 아무리 청소년기에 이제 뭐 이제 호르몬 영향, 특히 남자들 남성 호르몬 영향 갑자기 나면서 이제 여드름이 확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나는 이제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뭐 여드름이 막 올라오는 거죠. 남자의 특징이 뭐예요? 이게 보이면은 그냥 손으로 이렇게 끌죠. 막 이렇게 짜지도 않아요. 그냥 <laughs> 손, 손가락 끝으로 일단 먼저 이렇게 하면 없어질 것 같으니까. 실제로 또 없어지기도 하고, 여드름을 생각 관리를 안 하고 지내다가 이제 흉터가 생기는 경우들도 있고, 또 여드름 많은 분들이 이제 여성분들 뭐 성인 여드름 많고, 오히려 십 대 때 없었는데 이십, 삼십 대 때 갑자기 확 올라온다라는 분들도 많아요. 사실 이제 그런 분들은 더 속상하죠, 본인들은. 왜냐하면 뭐 십 대 때까지 너무 깨끗했는데 갑자기 뭔가 어, 올라오니까 그런 분, 분들도 이제 여드름에 대해서도 고민이지만 혹시라도 흉이 질까봐 이제 그런 고민들도 굉장히 많이들 하십니다.
그러면 흉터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혼자 손으로 짜서 생기는 거예요? 그럼 안 짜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손, 손 안 대야지. 절대 이거는 손 대면 큰일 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어, 그것도 아니에요. 안 짜도 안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흉터가 제일 크게 생길 수 있는 거는 진짜 잘못 손을 대서 생길 수도 있는데, 이게 여드름이라는 게 뭐냐면 이게 만성염증이거든요. 내 피부 안에서 염증이 지금 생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피부 안에서 지금 이제 안 좋은 환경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안 짜고 그냥 두잖아요. 어떤 걸 예를 들어 볼 수 있냐면 싱크홀 같은 거 막 갑자기 막 무너지고 이러잖아요. 이제 그런 게, 그런 얘기를 왜 하냐면 걔네들이 하루아침에 그렇게 된 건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구조적으로 뭔가 어, 쓰러질 만한 그런 요소들이 계속 생겼을 건데, 우리 피부도 마찬가지거든요. 이게 피부 우리 탄력을 가지는 게 우리 콜라겐 얘기하잖아요. 엘라스틴 얘기하잖아요. 이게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그런 기둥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여드름이 만성염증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염증이 계속 자극을 주고 있다 보면은 엘라스틴도 제 역할을 못하게 되고 콜라겐 당연히 변성이 되고 뭐 이렇게 되면은 지지를 해주고 있는 애들이 힘이 빠져버리니까 피부가 확 무너지겠죠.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이제 쑥 꺼진다는 얘기야. 이제 그렇게 해서 생길 수 있는 게 여드름 흉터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염증을 관리를 안 하고 그냥 두더라도 어, 이런 여드름 흉터가 생길 수 있다라는. 그러니까 실제로 그냥 잘못 짠, 짠, 뭐, 짠 문제 때문이다라고만을 볼 수 없다. 그래서 적절하게 관리를 잘 해야 된다. 그리고 염증에 대한 관리가 일단 제일 중요하다. 어, 그렇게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보, 보시는 분들 중에 어, 나는 이제 손 안 대고 가만히 뒀는데 지금부터 짜야 되겠다 해서 또 억지로 짜면 안 됩니다. 잘 짜고 잘 압출을 하고 안에 있는 문제들 잘 해결하고, 이게 염증이 너무 심하면은 약도 먹기도 하고 그렇게 해야 돼요. 예. 단순히 그냥 내 스스로가 이거를 관리를 어떻게 해봐야 되겠다라고만 생각하지는 않는 게 좋습니다.
짜도 안 되고 짜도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짜도 안 되고.
<laughs> 잘, 잘 짜야죠. 그러니까 그냥 손을 대면은 이게 피부 자체가 되게 민감해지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자극이 계속되면 이제 문제가 되는데, 여드름 흉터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잘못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막 어, 여드름 흉터가 있어요 해가지고 봤는데 여드름 흉터가 없어요. 근데 어떤 게 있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여드름 자국을 흉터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드름 이후에 좀 붉게 뭐 남아있고 좀 갈색으로 남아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제 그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저희는 자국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 거는 색소이기 때문에 보통 시간 지나면 해결이 됩니다. 그렇게 안 되면 레이저를 좀 하시면 되고, 이제 그거는 자국이고, 흉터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제 여드름이 난 부위가 좀 꺼진다거나 아니면은 튀어나온다거나. 네, 그래서 아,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게 그거고요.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이제 자국이 아니라 실제로 꺼지는 이제 함몰형의 흉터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좀 더 해볼 거예요. 네, 사실 안 생기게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여드름 흉터잖아요. 흉터, 우리가 흉터를 얘기하면 흉터는 이전처럼 갈 수 있는 걸 얘기하지는 않죠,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어디가 사고가 나서 찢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꼬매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흉터가 남았다고 하죠. 근데 그 자국이 돌아갈 수 있나요? 못 돌아가죠. 즉 그렇게 봐야 돼요. 심, 조금 어떻게 보면 좀 심각해지는 문제인데, 여드름 흉터도 뭐 지금은 뭐 병원에서도 많이 치료하고 있기도 하고 뭐 그렇기도 하지만, 그만큼 어느 정도 내 피부에 심각한 뭔가 문제를 남겨놓은 거기 때문에 이전처럼 돌아가긴 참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쨌든 안 생기도록 해야 되는 게 첫 번째고, 이게 왜냐하면 만성적인 과정이기 때문에 이게 뭐 며칠 앓다가 끝나고 이런 게 아니니까 이제 꾸준히 여드름 관리를 잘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근데 이 영상을 봤는데 내 얼굴에는 이미 여드름 흉터가 생겼어. 그러면은 지금 뭐를 해야 되냐? 바로 병원 가야죠. 예, 이거는 뭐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 집에서 어떻게 어떻게 관리해봐야지 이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십 대인데 어, 뭐 물론 십 대 초등학생 이거 말고 이미 여드름 생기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고등학생 정도 되겠죠. 그런 친구들도 여드름 흉터가 남았어. 그러면 지금 가는 게 좋죠. 그러니까 빨리 가는 게 낫다. 흉터가 생겼을 때는. 그러니까 모든 과정들이 시간이 지나면 굳어지는 과정들. 그러니까 피부 속은 우리가 섬유화라고 해서 막 얽히고 설킨단 말이야. 막 이게 꺼져 있으면 꺼진 대로 잡고 있어. 이런 게 덜 할 때 치료를 해줘야 좀 더 빨리 치-, 해결이 될 수 있고. 그러니까 너무 오랜 시간이 이제 방치가 되면 그만큼 더 치료하기가 힘드니까. 흉터가 생겼다. 그리고 또한 아직도 여드름이 있다. 그런데 흉터 치료는 이게 여드름이 낫고 해야지 이거는 아니다. 여드름 치료를 하는 와중에도 같이 해주는 게 좋다. 어, 그래서 홈케어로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지 없어요. 이건 아니에요. 어, 이거는 병원 가야 돼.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아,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여드름 흉터 아, 홈케어로 가능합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봤을 때는 그거는 아니다. 음, 흉터는 무조건 빨리 병원 가는 게 답이다. 그러고 나서 뭐 홈케어적인 부분을 병행하는 건 몰라도 뭐 그냥 홈, 단순 홈케어만으로는 안 된다. 이미 생겼다면은 답은 없다.
시간이 지날수록 좀 고착화돼가지고 치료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오래된 거는 그냥 포기하고 살아야 되나요?
아니죠. 그래도 병원 가야죠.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어요. 내가 이제 그래도 집에서 뭘 해보겠나, 꺼진 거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는 거니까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뭔가 필링 같은 것도 좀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정용으로 할 수 있는 엠티에스 이런 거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피부 속에 물리적인 자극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물리적인 자극을 주면 얘네들이 회복을 하기 위해서 재생의 과정을 거친단 말이에요. 이제 그러면 이제 그런 엠티에스에 의한 이제 효과도 좀 생길 수 있고, 그런 앰플이나 이런 것도 같이 써주면서 도포를 해준다든지 재생될 수 있는 그런 걸 같이 좀 흡수를 시켜주면 좀 그런 것도 좀, 그게 답은 아니지만 집에서 해본다면 그런 것도 좀 해볼만 하지 않을까 어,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피부과에서 여드름 압출받다가 잘못돼서 흉터가 생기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잘 해야 되겠. <laughs> 심지어 너무 심하니까 다른 어떤 분이 듀오덤을 되게 크게 붙이고 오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 이거 왜 뭐냐 그랬더니 어제 병원에서 압출을 하셨는데 그게 되게 심했었나 봐요. 그만큼 뭔가 많이 파여졌다는 얘기겠죠. 과한 자극이 되면은 사실 좋지는 않은 것 같고, 적절하게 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압출을 할 거냐 아니면은 그냥 염증 주사로 가라앉힐 거냐. 그래서 얘기한 게 뭔가 여드름이나 이런 문제 있을 때는 압출만이 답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염증성으로 심하게 자리 잡혀 있는 그런 여드름들은 간단한 염증 주사만으로도 많이 가라앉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병원에서 좀 확인을 하고 보면 좋겠죠. 좀 무리하진 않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예, 흉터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오늘은 이제 많은 분들이 여드름이 있다면 모두가 고민이시고 혹시라도 걱정이 될 만한 이제 부분이죠. 여드름 흉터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드름이 생겨 있다면 뭐 성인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겨 있다면 이제 더 관리를 잘 하시는 것, 집에서도 어쨌든 기본적인 늘 얘기하는 보습, 이게 너무 중요해요. 보습은 너무 중요해서 그런 관리들 잘하고 케어를 적극적으로 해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해주는 게 중요한데, 이미 생겼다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민하지 말고 병원에 와서 이거에 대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다양한 모양의 여드름 흉터가 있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치료도 다 다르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치료 방법을 일단은 찾아가는 것, 이게 필요할 것 같고, 거기에 아울러서 홈케어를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드름 흉터 진, 진짜 쉽지 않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심했던 걸 조금씩 조금씩 차올리면서 개선을 할 수 있으니까 어, 포기하지 말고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꿀원장 강현수였습니다.